카오룽역에서 내릴 겁니다. 스탬포드 힐뷰 호텔. 근데 냉장고가 없을 리가 없는데 이게, 아, 이거 냉장고인가? 아, 금고인 줄 알았네. 냉장고 있고 TV 이렇게 침대 있고 짜라잔. 일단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왜 안 갖고 왔어? 화장실도 깨끗.
화장실이 깨끗합니다.
만림섬에 왔습니다. 제발 웨이팅이 없기를. 야!
와, 카메라 소리 안 나는 게 너무 좋아.
응, 나도. 비디오도 찍는데.
갤럭시도 원래 소리 안 나는데. 맛있긴 하다. 야, 맛있긴 해.
소고기 감자볶음. 젤라또를 먹으러 왔습니다. 젤라또. 홍콩의 불금. 죽이네.
입술이 보라색이네. 지오다노다.
배고프긴 해.
배고파.
살짝 애매하지.
그 끝에 탁 쳐줘야 되는데 그게 이렇게 내려가.
어. 딱 이게 없어. 딱 따가운 게 없어.
어.
이거 뭔데 이거? 아, 레몬.
나는 푹 오는데?
어휴, 면이 왜 이렇게 길어?
맛있어? 이거?
오, 되게 진해.
뭔데?
그냥 사이다 맛인데?
그냥 밀크티야?
뭐 있는데도?
그거 라임 아니야?
이것도 부족해.
그래?
아이, 차라리 코카콜라다.
응.
<laughs> 표정. 진짜 면이 길긴 하네.
맛있겠다. 맛있어? 먹어봤어?
그냥 딱 면 맛, 그 중국 면 맛이야.
별론가 봐. 아.
중국면 맛. 아니, 내 정도보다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. 크니까 조각이. 내가 한 번만 먹었어.
아. 옛날에도 이거 먹으러 왔어?
근데 좀 더 불어도 될 것 같아.
그래? 완탕면 먹으러 갔어. 완탕면 먹으러 갔는데 외국인 두 명 있었어.
맞아. 진짜 좀 민망했어.
어. 그래서.
구룡공원. 단돈 7달러. 예.
쟤네 태가 너무 좋다. 다리가 펀치라네.
흔한 길거리 view.
얼굴 생김새가?
택시 어떻게?
어, 우리 여기서 타자.
타자.
근데 이 사람들 물어보고 있어. 미라플레이스?
어, 거기 가서 나와서 안 가?
아, 힘들어요.
아, 모르겠다.
이 여기로 갔는데? 이 길이었는데?
어, 우리 올라갔어.
어, 맞아.
아니, 일단 일로 갔어.
맞아, 우리 일로 갔어.
아, 3시간째 걷는 중. 밥을 아직도 못 먹었다.
피부
너무 괴로워. 딤섬을 편의점에서 팝니다.
신기.
어, 파이브아이브 있어. 어, 쏘리, 쏘리. 어, 쏘리. 어, 씨. 야, 빨간불인데?
몰라.
뭐야? <laughs>
이거 그냥 그냥 아무거나 먹어, 여보. 아, 모르겠다.
참, 이거 하나 먹어봐. 가지 진짜 가지 전혀 안 같아.
이라고 해야 돼.
월남쌈?
아, 월남쌈 맛이야.
아, 미친. 아, 미친. 사고 쳤어.
왜? 흘렸어?
아니, 사고 쳤다요.
왜 많이 흘렸어?
어. 이거 화장실 가서 이거 닦아야 될 것 같은데?
그러게.
아니, 안 또,
아, 브이로그 찍는다고 산다.
IFC몰 쉑쉑. 날씨가 너무 흐려요.
그러니까 날씨만 좋았으면.
오, 멋지다.
난 내일은 좀 여유롭게 돌아다니고.
아, 나도 내일 월요일이니까 좀 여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아.
그래도 내일.
아, 왜 이렇게 초췌해? 아, 왜 저렇게 생겼어? 이건 내 탓이 아니야.
Welcome to a symphony of lights. This spectacular multimedia light and sound show will start at 8 p.m. We hope you'll enjoy the show. 歡迎各位蒞臨欣賞幻彩詠香江呢項多媒體燈光音樂匯演將於8點鐘開始，請細心欣賞。